결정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임시회 일정은 배부해드린 의사 일정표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2항 회의록 서명의원 선출의 건을 상정합니다. 제350회 임시회 회의록 서명의원은 사전 협의한 순서에 따라 홍석용 의원님과 김진환 의원님을 선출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다음은 의사일정 제3항 2025년도 제3회 추가경정예산안 및 제3회 기금운용 계획 변경안 제안설명회 건을 상정합니다. 유재훈 기획예산과장님 발언대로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박영기 의장님, 시민의 복리 증진과 지역 발전을 위하여 열정을 다하고 계시는 의장님을 비롯한 의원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2025년도 제3회 추가경정 예산안과 제3회 기금운용계획 변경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추경 예산안은 시민들의 생활 안정 및 지역 내 소비 촉진을 통하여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하기 위한 제천시 경제활력지원금과 추가 내시된 민생회복 소비 쿠폰 2차분을 편성하였습니다. 제3회 추경 예산안에 대한 주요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제3회 추경 예산안 총 규모는 제2회 추경 예산 대비 367억 6,900만 원 증가한 1조 4,158억 5,100만 원입니다. 다음은 일반회계 예산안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세입 예산안입니다. 제3회 추경안 일반회계 세입은 민생회복 소비쿠폰 2차 지급을 위해 내시된 국비 92억 600만 원과 도비 5억 1,100만 원 및 경제활력지원금 지급을 위한 통합재정안정화기금 전입금 270억 5,200만 원으로 제2회 추경 대비 367억 6,900만 원이 증가하였습니다. 다음은 세출 예산안 세부 내역입니다. 기획예산과 소관 예비비 6억 3,900만 원을 감액하여 민생회복소비쿠폰 2차분 12매칭분으로 세출 구조를 조정하였습니다. 일자리 경제과 소관 민생회복 소비쿠폰 2차분 103억 5,600만 원을 증액 계상하였고 제천시 경제활력지원금 270억 5,200만 원을 신규 계상하였습니다.
끝으로 제3회 기금운용계획 변경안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금번에 제출된 제3회 기금운용계획 변경안은 제천시 경제활력지원금 지급을 위하여 통합재정안정화기금 금고예치금 270억 5,200만 원을 감액 계상하고 일반회계 전출금 270억 5,200만 원을 증액 계상하여 2025년도 기금의 총 규모는 제2회 기금운용계획 대비 변동 없이 2,902억 원이 되겠습니다. 존경하는 의장님 그리고 의원 여러분, 시민의 생활 안정과 안정 도모와 지역경제 활력을 위하여 원안대로 심의 의결하여 주실 것을 부탁드리면서 2025년도 제3회 추가경정 예산안과 제3회 기금운용계획 변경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2025년도 제3회 추가경정 예산안과 제3회 기금운용 계획 변경안 심사를 위하여 정회를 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11시 30분까지 정회를 선포합니다.
금일 회의는 본위원회 소관 2025년도 제3회 추가 경정예산안에 대한 보고를 받고 예비심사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의석에 배부해드린 의사일정안대로 회의를 진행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본 의사일정안대로 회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2025년도 제3회 추가 경정예산을 상정합니다. 보고에 앞서 회의 진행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과장님께서는 2025년도 제3회 추가 경정예산에 대해 보고해 주시고 보고가 끝난 후 질의하실 의원님께서는 손을 들어 발언권을 얻으신 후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일자리 경제과장님 준비된 자리에 나오셔서 2025년도 제3회 추가 경정예산안에 대하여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5년도 제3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96페이지입니다. 일자리경제과 제3회 추가경정 일반회계 예산은 기정액 대비 374억 873만 원이 증액된 1,068억 3,339만 4천 원입니다. 세부 사업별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생활경제 활성화에서 민생회복 소비쿠폰 보조사업 2차 소비쿠폰 지급을 위한 발행비용, 홍보비 및 장비 임차 등 사무관리비 1,840만 원, 사회보장적 수혜금 103억 3,823만 원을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97페이지입니다. 제천시 경제활력지원금 지원에서 전 시민 12만 9,307명 정도 대상 일반 시민 등 20만 원, 취약계층 30만 원 경제활력지원금 지원을 위해 기간제 근로자 등 보수, 보조인력 인건비 7천만 원, 장비 임차 홍보비 등 사무관리비 900만 원, 신원보증 등 공공운영비 200만 원, 사회보장적 수혜금 269억 7,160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이상 일자리 경제과 2025년도 제3회 추가 경정 예산안에 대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일자리 경제과 소관 예산에 대해 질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질의하실 분 계십니까?
없습니다.
질의하실 의원님이 안 계시므로 질의를 종결하겠습니다. 과장님 수고.